안녕하세요. 심사위원 송규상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닭고기네요. 가니쉬도 없고 소스도 없고 닭고기로만. 제일 간지긴 간지다 그게. 오케이, 먹어볼게요. 이 닭고기는 아주 제대로 구워졌어요. 고기가 even하게 익었어요. 승부의 박진감이 아주 제대로 전달되는 것 같아요. 생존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바둑이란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. 보는 사람들은 쉽게 볼 수 있는 내용일지 몰라도 이 정도 레벨의 대국을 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serious한 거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보자마자 재미와 실력 모두 합격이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준비한 음식인가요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재미거든요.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재미가 없으면 찾아보지 않는다는 걸 알거든요. 맛 봤을 때 승부와 재미의 조화가 상당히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이 정도 재미면 매일 찾아볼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둑의 익힘 정도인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. 근데 그거를 너무 정확하게 잘해주셨고 착수의 정도가 굉장히 타이트해요. 재밌어요. 이 정도 수준 높은 퀄리티의 바둑은 어디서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되게 재밌는 조합이네. 이번 주도 재밌게 시청하겠습니다.